안녕, 난 슈퍼잭이야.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
쓱싹쓱싹 청소하자.
도리야, 아우 지저분해. 방 청소 깨끗이 안 하면 장난감들 몽땅 버릴 거야.
아, 안 돼, 엄마! 으아, 우리 모두 버린다고!
너무 오래 살았어. 이제 갈 때가 됐나 봐.
여기가 어디? 긴급 상황 발생! 토이캅 출동!
도리가 앞으로 청소를 잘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 마.
난 도리가 태어날 때부터 봐왔어. 분명히 도리는 방을 돼지우리로 만들 거야.
미안해. 너무 걱정돼서 그만.
아, 좋은 생각이 있어. 도리의 청소돕기.
도리의 청소돕기?
도리가 어지를 때마다 바로 치우는 거야.
어, 그거 음. 괜찮은데?
좋아, 해보자.
에? 어, 치킨 마왕이여, 토이캅의 주먹 맛을 봐라. 푸슝, 푸슝.
지금이야.
살려줘.
됐다. 사이언 말대로 도리가 어지를 때마다 치우니까 방이 깨끗해졌. 야! 어?
그새 또 이렇게나 많이 어질렀어.
어. 아.
안 되겠어. 도리가 어지르는 속도만큼 빠르게 청소해야 해. 라이트닝 스피드! 야호! 눈이다!
아! 어.
도리는 내가 맡는다.
고마워, 하데스.
모두 나처럼 열심히 해.
왜?
자자, 우리도 어서 청소하자.
응?
어. 예.
어?
어, 학원 갈 시간이다. 맞다, 청소. 어? 음, 오늘은 뭐 청소할 것도 별로 없네.
<laughs> 하데스, 고마웠어.
너희들이 나설 필요는 없었는데 나 혼자도 충분하지.
이걸 어떻게 혼자 치워? 그래, 하데스 대단했어. 헤헤, 하데스님 이만 가시죠.
노력하면 나같이 될 수 있어. 잘 있으라고. <laughs>
잘 가.
오늘 내가 좀 멋졌지?
근데요, 방을 어질러서 도리 어머니께서 장난감들을 모두 버리시면 좋은 일 아니에요? 그럼 도리는 어둠의 지역에 남은 우리 옛날 장난감들과 놀 수밖에 없잖아요.
야! 그걸 왜 이제 말해? 어서 가자. 방을 어지르라.
네, 하데스님.
도리 어머니 입장 삼십 초 전.
예, 예, 예.
하데스, 왜 그러는 거야?
예.
이제 틀렸어. 오 초 전.
사, 삼, 이, 일.
어머? 오늘은 깨끗하네.
어?
아, 이럴 리가 없는데.
내가 더러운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지?
쓱쓱 싹싹 청소하자. 물건들의 제자리를 찾아 쏙쏙. 쓱쓱 싹싹 청소하자. 물건들의 제자리를 찾아 쏙쏙.
하데스, 내가 청소해버린다.
으아!
예.
으아!
어? 이 장난감 버린 거 같은데 또 여기 있네? 이번엔 아주 멀리 버려야겠다.
구해줘, 토이캅!